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품질로 인정받고 있는 베이스어스 최고의 상품 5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소개드리는 제품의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범용 다기능 나노패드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대시보드 위에 두고 휴대폰 거치대로 사용하기 좋은데요. 미끄럼 방지 기능과 우수한 접착력으로 자동차뿐만 아니라 벽이나 책상 위 스티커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노 고무 패드는 끈끈한 접착력으로 휴대폰이나 물건들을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는데요. 고온에 강하고 자동차 대시보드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며 제품이 더러워지면 물로 세척하여 건조 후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구매자들은 제품의 다기능성과 나노 고무 패드의 뛰어난 접착력 그리고 범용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활용도가 많은 미니 스마트 분실방지 추적기입니다. 자동차 키나 열쇠 또는 아이들 가방에 매달아 평소에 잊어버리기 쉬운 물건들을 휴대폰으로 쉽게 찾을 수 있는 스마트 추적기인데요. 스마트한 기능이 있어 기기와 휴대폰 간에 자동으로 페어링이 되어 사용하기 아주 쉽습니다. 제품은 매우 작고 가벼워 지갑이나 가방에 쉽게 넣을 수 있고 제공되는 앱을 사용하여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지갑이나 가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분실에 대한 알람 기능이 있어 물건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구매자들은 대체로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하고 있네요. 세 번째는 구매자 평가가 좋은 HDMI 호환 분배기입니다. 구매자 만족도가 아주 좋은 평점 4.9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최대 4K 60Hz 해상도를 지원하여 영화나 게임을 할 때 우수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컴퓨터 모니터, TV 등 다양한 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양방향 케이블 어댑터가 내장되어 있어 2인풋과 1아웃풋 모드 또는 2아웃풋과 1인풋 모드 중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Plug and play 방식으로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단일 버튼 작동으로 작업과 게임 시간 사이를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네요. 네 번째는 자전거나 오토바이에 사용하기 좋은 스마트폰 홀더입니다. 스마트폰을 자전거나 오토바이에 견고하게 고정시켜주는 X 구조의 quad lock 시스템의 스마트폰 거치대인데요. 고강도 인장 스프링을 통해 휴대폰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것은 물론이고 빠른 설치와 분리가 가능합니다. 4.7에서 6.7인치 사이의 다양한 자전거 모델에 적합하며 슬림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한 손으로 각도를 조정하고 내비게이션을 세로 또는 가로로 편하게 전환할 수 있는데요. 구매자들은 자전거나 오토바이 핸들에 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휴대폰의 고정력이 좋다는 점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품질의 나노 합금 소재의 노트북 스탠드 거치대입니다. 프리미엄 제품이라는 느낌으로 사용하기 편하다는 구매자 평가가 많은 제품인데요. 하단부와 노트북 받침 부분에 실리콘 패드를 붙여 노트북의 안정성을 높였으며 사용자의 시각적 편안함을 위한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높이는 70에서 208mm, 각도는 20에서 160도까지 사용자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 하중 10kg으로 11인치 이상의 태블릿부터 17.3인치 노트북까지 다양한 크기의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노트북의 높이가 맞지 않아 불편을 겪었던 구매자들이 이 제품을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5가지 제품은 모두 일상의 편리함을 더해줄 베이스어스 제품들로 알뜰 구매에 도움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고독한 쇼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